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예, 그래도 어제보다 날씨가 약간 좀 풀어져서 나오시기에 좀 덜 힘들지 않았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시간 우리 성전에서 기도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과 또 이 시간 집에서 깨어 일어나 기도하고 있는 우리 믿음의 종들, 그리고 집에서 편히 쉬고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과 우리 자녀들, 가정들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3장 14절, 그리고 더 크게 말한다고 한다면 창세기 1장서부터 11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준, 표준에 대한 말씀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인간이 누구인가, 그리고 자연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려주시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그리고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그리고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를 알려주시는 기준이 되어진 말씀이 이 창세기 1장서부터 11장까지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어제 3장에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에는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깨어지는, 하나님께서 이 바른 관계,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허락해 주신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이 장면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인간이 무엇인가, 인간이 누구인가, 인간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알려주는 주님의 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관계 깨지는 것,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탓하는 책임 전가하는 인간의 모습, 그리고 이 책임 전가로 책임을 전가시키는 이 일로 인해서 관계가 깨어지고 있는 사람과의 관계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따지 말라고 하셨던, 손대지 말라고 하셨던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물으시죠. 왜 먹지 말라고 한 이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질문하십니다. 이때 아담이 책임을 회피하면서 하와를 탓하게 되어집니다. 하와에게 책임전가죠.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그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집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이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진, 이 과일을 따먹게 되어지는 것은 하와 때문이다. 여기 책임을 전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여자 때문에 그런데 그 여자가 누구 때문이냐? 하나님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때문에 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다 라고 책임을 이제 하나님께 전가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하나님이 하와에게 묻죠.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하와는 다시 뱀에게 책임을 전가하게 됩니다. 뱀을 탓하는 겁니다. 이 두 사람 모두 다 하나님 이런 질문을 하셨을 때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게 책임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는 인간의 속성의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책임이 없다, 그런 이야기시죠. 분명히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그들은 잘못했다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따먹었습니다 라고 우리들의 책임이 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받아들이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악해질 수 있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라고 하는, 그리고 이 부분이 책임이 나에게 있습니다라고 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대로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책임을 회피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책임을 전가시키는 것, 이런 우리 인간이 가진 속성의 원조가 바로 이 아담과 하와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우리도 다 항상, 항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남을 탓하게 되어지는 이런 일이 있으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어졌는가, 나 때문에, 나에 대한 책임, 이 부분을 생각 이전에 누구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어떤 환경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는 먼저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바로 자신의 주어진 책임을 전가시키는 인간의 본성과 같은 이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하라고 어렸을 때부터 커서도 가르쳐주지 않아도 인간은 이런 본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관계가 어려워진 이유, 이 세상의 관계들이 온전하지 못하고 깨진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어려움들, 힘듦이 있는데 이 문제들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오늘 아담과 하와가 보여주던 그대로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있으면 이것을 내 책임, 내 부분, 내 자신을 먼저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누구 책임인가? 이것은 다른 사람 책임, 내 책임이 아니라 다른 사람 책임. 그리고 그 사람 잘못함, 허물, 부족함으로 돌려서 항상 나는 괜찮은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숙한 인간관계를 위해서 우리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 다시 말하면 인간의 문제, 기본적인 인간의 본성에 대한, 그리고 인간 본성에 따른 죄에 대한 부분을 우리들로 하여금 보게 해주시고 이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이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신앙적 해결해 나가야 될지를 알려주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관계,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원인이 무엇인가. 인간 관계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내릴 때 진단을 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되어졌는지, 어느 때 그랬는지, 이것을 정확히 알아야만 정확한 치유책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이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어려워진 것, 깨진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오늘 성경에서 그 표현인 거죠. 표현을 두 사람이 이제 죄를 짓고 나서 벗은 것을 부끄러워하였다. 이렇게 부끄러워하였다. 이 부끄러워했던 그 전까지는 부끄러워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참 숨게 되어지죠. 근데 이제 이게 부끄러워졌다는 것은 이제 나와 네가 관계가 이젠 끊어졌다, 떨어졌다, 이런 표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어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일이 왜 그런가? 이것은 어려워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고 하나님과 화목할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지고 또 관계가 이루어질 때 행복하고 화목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죠. 하나님 분명히 말씀을 주셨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한 겁니다. 말씀 앞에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
그래서 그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워진 것이고 두 사람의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어려워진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 사랑을 받게 되어지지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사랑이라는 것이 만들어지지만, 불순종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지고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도 깨진다는 것을 오늘 창세기 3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의 이 선악의 사건, 이 불순종의 사건은 우리로 하여금 인간의 문제, 인간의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한 그런 결과로 일어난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은 그 다음에는 그 다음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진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문제의 원인을 우리가 정확히 알게 되어지면 우리는 해결책도 보이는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진, 우리가 지금 지난주도 계속해서 이 관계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우리들은 항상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부분을 회복하려고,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오늘 알려주신 이 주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눈으로 다시 보라는 겁니다. 무엇인가 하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가 무너졌을 때, 깨어졌을 때 우리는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들여다보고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온전히 섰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온전히 서서 하나님 관계 끊어지지 않았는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온전히 서 있는가? 이 부분을 먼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가정에서 또한 우리 일터에서 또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속에서 우리 사회적으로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항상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보여지는 이 사람들 속에서 인간 세상 문제를 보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영적인 사람들은 그 문제 이전에 무엇을 먼저 보는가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서 있는가? 온전히 서 있지 않다고 한다면, 사람과 인간과의 세상 속의 관계가 깨진 것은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 온전치 못했기 때문이다. 이것을 깨닫고 보는 자들이 바로 믿음이 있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 문제 해결 방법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문제가 생기면, 갈등이 생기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우선 이 부분을 치료해 나가는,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해 나가면 그 다음에 인간과 인간과의 문제는 해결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이 있죠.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는 이 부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우리들은 나오면 우리 세상 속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의료의 힘, 치료, 뭐 백신 이 문제를 갖고 당장 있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아지만, 그러나 우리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이런 문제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때때로 여러분들에게 말씀 나누는 이 역대기 하 7장에 있는 말씀 그대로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문제가 생기면 우리 이 문제만을 바라보고 해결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찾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또 기후위기 문제라고 한다면 우리들은 이 문제가 그냥 자연의 문제, 뭐 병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는, 이게 뭡니까? 회개 기도인 거죠. 이래야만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다. 우리에게 이 신앙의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 삶을 연결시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랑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관계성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종류의 문제들과 갈등이 생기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 먼저 들여다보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우리의 신앙적 자세와 우리의 노력이 있을 때만이 문제 해결이 되어지는 것이다. 이 부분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우리 문제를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 전가하는 이런 약함과 악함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서의 우리 믿음을 가지고 이 약함과 악함을 주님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우리 인간의 문제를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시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문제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 모든 인간 세상의 문제가 우리 해결될 수 있음을 믿고 그런 믿음의 눈을, 믿음의 마음을 키워나가게 하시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능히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